가수 겸 배우인 비비, 본명 김영서는 칸 영화제의 레드카펫에서 파인 주얼리 키린의 싱글 이어링을 착용해 사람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이 싱글 이어링은 파인 주얼리 키린의 제품으로 귀여운 울루, 블루 모양의 다이아몬드 세팅이 특징입니다. 비비는 심플한 backless 디자인의 블랙드레스를 입고 레드카펫에 등장하여 과감한 매력을 선보였습니다. 드롭 형태의 싱글 이어링은 과하지 않으면서도 럭셔리한 포인트를 주어 패션 감각을 발휘했습니다. 파인 주얼리 키린은 케어링 그룹 소속으로 프랑스 파리에 본사를 둔 주얼리 브랜드로 세계적으로 인기 있는 브랜드 중 하나입니다. 한편 배우 김영서, 비비는 영화 화란에서 연기에 처음 도전하며 칸 영화제 레드카펫에 처음으로 등장했습니다. 이 영화는 칸 국제영화제에서 주목할 만한 시선을 받아 초청된 작품으로 지옥 같은 현실에서 탈출하고자 하는 한 소년의 이야기를 그린 느와르 드라마입니다. 화란은 올해 개봉 예정입니다.